가리개를 설치한 차량과 설치하지 않은 차량의 온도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 가리개 미설치 차량이 91도, 햇빛 가리개 설치 차량이 33도.
다음은 켈리마 햇빛 가리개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 햇빛 가리개를 보관용 주머니에서 꺼내주세요. 그리고 고정끈을 풀고 펼쳐주면 벌써 반은 끝난 거예요. 다음은 빛을 반사시켜줘야 되니까 은색 부분을 바깥쪽으로 해줍니다. 오른쪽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른쪽 아랫부분을 앞 유리의 오른쪽 밑에 맞춰주시고요. 윗부분은 조수석의 선 바이저로 고정시켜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아랫부분을 왼쪽 하단에 맞춰주고요. 윗부분을 선 바이저로 고정시켜주면 끝! 그럼 사용 후 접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햇빛 가리개의 양쪽 끝을 잡고 두 개의 원을 반으로 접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데요. 가운데 부분을 비튼 후에 접힌 부분을 중심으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정밴드로 제품을 고정시켜주고요. 다시 주머니에 넣어주면 끝! 오늘은 켈리마 햇빛 가리개의 설치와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너무 쉽고 간편해서 여자인 저도 한 번에 할 수 있었어요. 작고 간편하지만 켈리마 햇빛 가리개는 무엇보다 성능이 뛰어난데요. 안쪽 검은 면은 차내 온도를 낮춰준다고 하네요. 올여름 켈리마 햇빛 가리개 절대 놓치지 마세요.